윈드서핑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 1960년대에 시작됨. 윈드서핑은 1960년대에 스포츠로 발전했습니다. 미국의 뉴먼 다비가 1948년에 최초의 윈드서핑 장비를 만들었지만 실제로 스포츠로 자리 잡은 것은 1968년 캘리포니아의 짐 드레이크와 헨리 홀 슈바이처 덕분입니다. 첫 올림픽 윈드서핑 이벤트는 1984년. 윈드서핑은 1984년 올림픽에 처음으로 포함되었으며 처음 두 대회에서는 남성만 참가했습니다. 1992년에는 여성의 첫 번째 윈드서핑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전 세계에 적합한 윈드서핑 장소. 윈드서핑은 전문가만의 스포츠가 아닙니다. 마우이 하와이를 윈드서핑의 수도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지만 호주, 뉴질랜드, 노스캐롤라이나, 카나리아 제도 등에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윈드서핑의 두 가지 분류. 경쟁적인 윈드서핑에는 짧은 보드와 긴 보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긴 보드는 3m 이상으로 가벼운 바람에서 코스 레이싱에 적합합니다. 짧은 보드는 3m 미만으로 강한 바람에서 프리스타일에 적합합니다. 다양한 윈드서핑 유형. 윈드서핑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프리스타일은 참가자들이 기술을 보여주는 것이고 RSX는 올림픽 공식 종목입니다. 또한 슬라롬, 포뮬러, 웨이브, 하이드로포일 등의 유형도 있습니다. 데니스 클라이센의 기록. 데니스 클라이센은 24시간 동안 가장 긴 거리인 695, 7km 약 432마일을 윈드서핑으로 이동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은 2014년 네덜란드 질란드에서 세워졌습니다. 국제 윈드서핑 협회 IWA. 윈드서핑은 국제 윈드서핑 협회 IWA라는 governing body에 의해 관리됩니다. 이 협회는 윈드서핑의 인지도를 높이고 회원의 이익을 대변하며 스포츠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